접니다.
자신감도 많이 주셔서 솔직히 솔직히 긴가민가 했거든요.
네, 제가 자신감 드리고요.
근데 이게 진짜 되네요.
음, 음, 음.
졸업해가지고 그 토론토에 있는 유티 입학한 친구 이야기도 들어봤고.
오, 토론토 유티 너무 좋지. 너무 좋지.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카플란 밴쿠버에서 사십 주 연수를 한 후에 그리고 이번 연도 오월 학기로 알렉산더 컬리지에서 공부하고 계시는 김동준 학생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동준입니다.
지금 알렉산더 컬리지 다니고 있는데 어때요?
다른 칼리지들을 막 다녀보고 이런 적은 없지만 되게 전반적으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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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만족하고 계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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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캠퍼스도 두 곳 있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수업을 듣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제 좀 다양한 시설이나 환경 같은 것들을 접할 수 있어서
음, 음. 버나비 캠퍼스랑 다운타운 캠퍼스가 있는데 어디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두 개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버나비는 좀 더 이제 시설이 개인적으로 좀 더 크고, 그리고 약간 조금 주위 환경이 좀 자연, 풍경 이런 것들이 많은데, 다운타운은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좀 교통 시설 되게 좋은 곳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기도 쉽고, 그리고 이제 놀 것도 많고, 예, 학교 끝나면 이렇게 주위에 좀 놀고 많이 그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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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먹을 것도 많고. 음, 음, 음. 알렉산더 컬리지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카플란에서 어학연수하고 조건부 입학으로 들어간 거잖아요.
네.
카플란 어학원은 어땠던 것 같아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 저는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너무 만족했어요.
예.
처음에 우리가 카플란 레벨 뭐였어요?
좀 부끄럽지만 완전 이제 맨 밑에 레벨인 에이원에서 네, 네, 그렇죠.
응, 응, 어, 어. 맨 밑에 에이원에서 시작해서 지금 알렉산더 컬리지 다니고 있다, 그쵸?
이제 <laughs>
몇, 몇 주에 한 번씩 level up이 되는 거예요?
사 주에 한 번씩 예, 레벨 테스트를 보고, 예, 사 주, 사 주 했었는데 이제 만약에 레벨을 올라가지 못했다 하면은 그 뒤로부터 이제 이 주에 한 번 텀으로 레벨 테스트를 보고 있, 예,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사 주에 한 번씩? 어, 사 주에 한 번씩 레벨 테스트를 보구나. 어, 어. 응, 응, 응. 어, 어, 어떻게든 레벨을 만들어 주려고 한다, 그쵸?
레벨을 만들어 주려고 하는 것도 있고, 카플란이 조금 이제 학구열이 조금 되게 강렬해서 그러니까 학생이 막 그렇게 공부를 원하지 않는 느낌이더라도 선생님들이 어떻게든 이제 예, 만들어 주려고 하는 그런 환경이었었어 가지고, 예, 저도 그런 분위기 때문에 좀 이제 학교도 칼리지도 나중에 입학하고 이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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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분위기예요. 음, 음. 어, <laughs> 그래요? 어, 어떻게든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 너무 좋다. 음, 음, 음. 어, 카플란 누가 추천해줬어요?
아, 당연히 팀장님이 <laughs> 예,
제가, 제가 추천해드렸습니다. 종로유학원 이소정 팀장입니다.
제가 이제 한국에 있었을 때 예, 유학이란 것을 처음 생각을 했었을 때 예, 팀장님을 그때 이제 뵀었죠.
네, 네, 네.
제가 그때 아직도 기억나요.
네, 네.
아, 진짜 저가 영어를 하나도 못하는데 가능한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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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가능한가요? 제가 한 수백 번을 <laughs> 수백 번을 여쭤봤, 예, 근데 이제 팀장님이 그때 이제 정보도 많이 주시고 자신감도 많이 주셔서 솔직히 솔직히 긴가민가 했거든요.
맞아, 할 수 있었어. 그때 군인이었어, 군인, 심지어. 음, 맞아요. 접니다. 네, 제가 자신감 드리고요.
근데 이게 진짜 되네요.
알렉산더 컬리지 다니다가 이제 유비씨로 편입까지 하면 되죠.
그쵸, 이제 뭐 유비씨뿐만 아니더라도 뭐
예, 명문대. 예, 예, 예. 어디 어디 가요? 뭐 졸업생들 어디 어디 갔는지 뭐 이런 거 알 수 있지 않나?
어, 저가 이제 들은 바로는 뭐 어떤 학생은 그 알렉산더 컬리지에 졸업해가지고 그 토론토에 있는 유티 입학한 친구 이야기도 들어봤고, 예, 보통은 이제 같은 밴쿠버라면은 보통은 유비씨나 아니면 에스에프유 예, 같은 이제 예, 좋은 대학교로 다 편입을 하고 있어서 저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예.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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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토론토 유티 너무 좋지. 너무 좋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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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스에프유, 에스에프도 좋다, 그쵸? 음, 음. 알렉산더 컬리지가 유비씨네 이렇게 편입할 때 그런 거 상담도 해주고 도와주기도 해요?
아, 네. 그리고 그 알렉산더 컬리지의 한국인 담당자의 매니저님 분도 계셔가지고 솔직히 이게 영어를 어느 정도 이렇게 해서 학교에 들어가고 학교도 이제 다 영어로 배우지만 약간 조금 이제 추상적인 것 얘기할 때나 구체적인 거 얘기할 때 좀 힘든 부분들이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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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니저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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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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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럴 때마다 이제 항상 뭐 메일이나 아니면 이제 직접 대면 상담으로 예, 많이 도움 받고 있어요.
아, 어, 어, 어. 그러면 카플란으로 다시 넘어가서 카플란 수업이 오전반이 있고 오후반이 있었는데 어떤 반으로 배정이 됐던 거예요?
네. 저는 이제 카플란에 열 달 정도 다녔었으니까
음, 음. 어, 열 달이면 진짜 우리 많은 걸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다, 그쵸?
예, 그렇죠. 그래서 뭐 오전 반에서 있었을 때도 있고, 예, 오후 반에 네, 약간
응, 응, 응. 또 수업 들어봤고, 오후반일 때도 있었고, 음, 뭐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카플란의 오전반이랑 오후반 중에서?
이게 약간 두 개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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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전에 이제 수업을 들으면은 오전에 이제 수업 어느 정도 마치면은 보통 이제 한 오후 한 시, 두 시쯤 되니까 그때 이제 어학원 친구들이랑 다 같이 모여서 또 이제 밴쿠버가 좀 놀기 좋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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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놀기 좋아가지고 예, 뭐 바다를 보러 간다던가 아니면 뭐 다른 거 뭐 겨울 때는 뭐 스키도 타고 예.
밴쿠버 놀기 좋, 좋아요? 어, 바다를 보러 가야지. 맞아, 맞아. 어, 스키도 타고, 어, 너무 좋은 경험 많이 했다.
그래서 이제 오전에 공부하고 아, 공부했으니까 이제 좀 많이 놀고
맞아. 맞아, 맞아. 어, 카플란의 국적 비율이 어떻게 돼요?
콕 하나 집어서 얘기할 수는 없지만 되게 다양했던 것 같아요.
어, 다양해요?
예, 한국 사람들도 있고 일본 사람들도 있고 멕시코, 브라질, 뭐 프랑스, 드물게 약간 러시아 이런 친구들도 있어요.
어, 일본 사람들 있고. 어, 음. 음, 음, 러시아. 우리 어학연수 가면 현지 친구도 많이 만날 수 있는지, 뭐 학원의 국적 비율은 어떤지, 뭐 이런 거 되게 궁금해 하는데, 카플란의 이미지가 한국인이 많다라는 이미지도 가지고 있어서 저는 궁금했어요.
음, 네. 아,
한국인이 본인이 느꼈을 때 너무 많아서 이게 영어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다가왔는지, 아니면 뭐 그거는 개의치 않았다.
음. 뭐 밴쿠버가 한국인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다른 것보다는 조금 더 많은 건 사실인 것 같은데, 근데 막 그렇게 국적, 한국인의 국적 비율이 카플란에서 너무 이 학업에 영향을 미칠 정도로 많다거나 이런 거는 제가 못 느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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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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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부하고자 하는 의지.
그리고 사실 의지만 있으면은 예, 공부하고자 하는 의지.
맞아.
어학원 다닐 때는 또 특히 이제 다양한 친구들을 이게 막 제가 좀 많이 내성적인 성격인데도 불구하고 그 예, 특히 카플란 어학원 다녔을 때 어쩔 수 없이 친해질 수밖에 없는 예, 수업 환경이 되게 예, 수업 환경 자체가 그냥 약간 뭐 한국 전형적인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한국은 너무 그냥 이제 약간 일방적인 선생님이 이렇게 가르치고 이런 느낌이었다면은 카플란에서 이제 배웠을 때는 정말 이제 선생님들이 최대한 활용해서 뭐 이 친구랑도 얘기하고 뭐 짝꿍도 하고 퀴즈도 하고 놀이도 하고 약간 이러면서 해가지고 친구들도 많이 거기서 사귀고.
예. 어, 다양한 친구도 만나야죠. 응, 응, 응. 응, 응, 응. 다양한 친구도 많이 만났어요. 응, 응, 응. 어, 밖에 없는, 아, 이제 전 세계 친구들이랑, 어, 예, 예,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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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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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사귀고.
예.
여기까지 카플란 사십 주 어학연수 하시고 알렉산더 컬리지 오월 학기로 입학한 동준님 학과가 어- 뭐죠?
아 저는 이제 그 심리학과 사이콜로지.
심리학과. 여기까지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